안녕하세요. 해피 영유아유치 부모님들께 인사드립니다. 저는 임성경 목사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가정예배, 어디가 가정예배 2월 2주차 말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2월 2주차는 예수님이 생명을 주시는 분이세요 라는 주제로 어린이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우리 어린이들과 이 말씀을 가지고 가정 예배를 드리기 전에 부모님께서 먼저 이 말씀을 묵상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가정에게 들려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 향유를 부어 깨뜨렸던 마리아, 그리고 항상 예수님을 열심히 섬겼던 마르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입은 나사로. 이 가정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가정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입은 가정, 여러분의 가정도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와 같은 가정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의 가정은 예수님과 함께 다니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몸소 체험하며 경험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픈 자를 고치시고 슬픈 자를 위로하시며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라는 그 놀라운 사랑에 대해서 함께 다니며 경험을 했던 것이지요. 그런데요, 나사로가 병들어 죽게 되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이것을 너희가 믿느냐라고 질문하십니다. 이때 마르다는 네, 예수님, 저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마르다의 믿음의 경험은 예수님께서 아픈 자를 기적적으로 고치시는 분이시라는 그 사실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자신이 부활의 예수님이시라는 사실을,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이야기하셨지만 마리아와 마르다는 경험적으로 그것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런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예수님께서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어 부활의 예수님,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이란 사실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예수님을 믿으시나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란 사실을 믿으시나요? 지금 믿음으로 그 사실을 고백했다면 오늘 예배를 통해 마리아와 마르다가 경험한 부활의 예수님, 생명의 예수님을 어린이들과 함께 경험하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에 대해 가르쳐 주시며 경험하게 하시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예수님은 우리 가정을 사랑하시고 우리 가정 가운데 부활의 예수님, 그리고 언제나 함께 하시는 예수님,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이 예배 가운데 경험되어지길 소망하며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예배의 자리에서 어린이들과 함께 예수님이 생명이 되시는 분이시라는 그 사실을 함께 나누고 경험하는 축복된 축제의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안녕하세요. 언제 어디서나 가정예배, 어디가 가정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벌써 2주째인데요. 오늘은 제가 언제 어디서나 가정예배 가이드가 되어드리려고 몰디브로 나왔습니다. 너무나도 아름다운 자연환경이 있는 몰디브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가정예배 가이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몰디브에서 드리는 가정예배 2월 2주차 주제 말씀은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이 되시는 분이세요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아이들과 함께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란다 라는 이야기를 꼭 나눠주세요. 그리고 해피 영유아 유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제공된 주일 예배 영상을 함께 봐주세요. 아이들과 함께 예배를 드린 후에 질문을 나눠주세요. 오늘 이야기는 누구에 대한 이야기였지? 예수님은 정말 생명을 주시는 분이실까? 라는 질문을 나눠보면서 아이들과 함께 말씀을 몸소 체험하며 경험하는 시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제 아주 아주 중요한 시간이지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 가정이 경험하기 위해서는 이 활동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2월 2주차 가정예배 활동 키트에 보시면 예수님 반창고가 제공되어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예수님 반창고를 꺼내주세요.
이렇게 반창고가 들어있는데요. 예수님 반창고를 붙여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예수님은 아픈 자를 고쳐주시는 놀라운 분이시란다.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는 분이셔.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신 분이시란다. 라고 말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반창고를 붙이면서 이야기 나눠주세요. 예수님은 우리 가정의 생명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가정에 반창고가 3통 제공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아프다고 할 때, 슬프다고 할 때 예수님 반창고를 아픈 부분에, 마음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 가정의 아픈 부분을 치료해 주시는 분이시란 사실을 알려주시고 반창고를 이렇게 아픈 부분에 붙이신 다음에 기도해 주세요. 예수님, 우리 아이를 치료해 주세요. 아픈 곳을 고쳐주세요. 예수님, 우리의 아픈 마음을 고쳐주세요. 우리의 슬픈 마음에 찾아오셔서 위로해 주세요 하고 예수님 반창고 활동을 해주세요. 사랑하는 해피 영유아유치 부모님들, 우리 해피 어린이들이 가정예배를 통해 예수님을 직접 경험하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엄마, 아빠의 목소리로 듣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그리고 절대 빠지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해피 영유아유치 온라인 주일 예배 영상을 들으신 다음에 어린이들에게 엄마, 아빠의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세요. 엄마, 아빠의 목소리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저희가 제공해드린 가정예배 안내지에는 상세한 지문이 적혀 있습니다. 지문을 따라서 행동해 주시고 지문을 따라 표정을 지어주시면서 엄마 아빠의 사랑이 가득 담긴 따뜻한 목소리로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우리 아이들이 그 어떤 이야기보다, 그 어떤 말씀보다 엄마 아빠가 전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잘 이해하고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잠자기 전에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주고 이야기를 나눠도 좋습니다.
오늘은 몰디브에서 가정예배 가이드를 안내해드렸는데요. 다음 주에는 어떤 곳으로 가게 될지 기대되지 않으시나요? 다음 주 가정예배 가이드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다려주시고요. 우리 해피 영유아 유치 가정의 예배가 회복되고 예수님이 경험되어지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가정이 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의 가정에 생명이 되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생명이 되어주시는 예수님이 언제 어디서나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